네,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행복한 꿈순이인 꿈돌이 예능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채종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워낙에 초등학교 선생님 되는 게 꿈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그 중학교 때쯤 제가 시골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청주시에서 이사 온 어떤 언니가 유아교과를 전공하게 되었고, 그 언니의 영향을 받아서 저도 사실은 유아교과가 잘 뭔지 몰랐을 때 그 언니의 하는 행동이나 어떤 것들이 이제 모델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언니를 닮고자 하고 싶었던 일을 초등학교 선생님 되는 거에서 유아교과로 바꾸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술음악학원을 같이 하게 된 동기는 제가 처음에 시작을 미술학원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어린이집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닉네임이 행복한 꿈순이라고 했잖아요. 저희 그 자체가 행복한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어린이집의 원훈이 꿈을 그리고 희망을 노래하는 어린이가 행복한 나라라는 그 원훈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은 꿈이나 희망이나 행복이나 이런 것들이 눈앞에 금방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고 있으면서도 계속 꿈이 자라고 있고 희망이 자라고 있고 행복하고, 그래서 지금 당장 뭐가 눈앞에 떡하니 보이지는 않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꿈도 보이고 희망도 보이고 행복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교육자로서 제가 그 커다란 테두리 원훈을 가지고 있고, 그 속에서 나들이로 크는 아이들, 더불어 크는 아이들, 감성이 풍부한 아이들, 그래서 결국은 놀이로 크는 아이들로다가 컨텐츠를 잡고 저희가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저희가 아이들한테 희망을, 뭐 창의력이나 뭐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나들이로 해서 경험하고 그 다음에 더불어 우리 혼자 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친구들이 한 명이나 뭐 많게 두 명, 세 명 난 친구들 있지만 거의 대부분 독자인 아이들이 많아서 더불어 크는 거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 그 원훈 그 밑에 안에 그 더불어 크는 아이들을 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경험하고 같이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꼭 원훈 안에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그 교육자로서의 마인드는 줄탁동기라고 생각하고 싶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교육을 더 꾸준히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줄탁동기는 알에서 속안에서 병아리, 알에서 병아리가 되려고 나오면서 안에서도 쪼으지만 자기 스스로 혼자서는 안 되거든요. 밖에서 외부에 누군가가 그 알을 깨주는 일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교육자의 마인드는 우리 아이들이 어떤 것을 하고 싶어 할 때 밖에서 제가 쪼아주는 역할, 그 어미의 역할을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교육자적인 마인드고요. 저를 그렇게 저도 또 제가 어떤 일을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뭔가를 하고 있고 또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뭔가를 할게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저의 아직 지금까지 존경하고 있는 우리 남길 교수님 때문에 그 교수님의 그런 그 어미의 역할을 한 것처럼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저희. 남길 교수님이랑은 저희 한 거의 지금 20여 년이 다 돼가는데요. 저희 어린이집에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저 미술이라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 단순히 뭐 그려진 거 이렇게 모양 테두리 있는 것에 색을 칠한다거나 아니면 색종이 접기를 한다거나 그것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어떤 사람이 저한테 애들한테 얘들아 사과는 무슨 색이니? 이렇게 물으면 빨간색이요. 뭐 무궁화는 무슨 색이니? 분홍색이요. 이렇게 우리가 틀에 박혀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무궁화가 분홍색만 있는 게 아니고 사과가 빨간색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 건데 꼭 요거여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생각에 좀 더 뭔가를 찾다가 제가 어떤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는 모던아트라는 게 있었는데 그 강사님으로 남기희 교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20여 년의 인연이 있고 그 남기희 교수님이랑 계속 저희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그거를 심어주려고 수요일인가 금요일인가 매주마다 한 번씩 선생님들을 다 데리고 거기 가서 교육을 듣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집으로 데려다 주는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운영자니까 저는 고용보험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주인 그 교육원을 운영하시는 분이 제가 매주마다 그렇게 선생님들 데리고 가고 하니까 원장님도 한번 들어보라고 해서 그걸 듣다 보니까 남기 교수님이랑 지금까지 그렇게 인연이 되어 있어요. 네. 장단점이라는 거는 그거 같아요. 제가 어떤 일터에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을 때 제가 또 다시 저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일은 너무 좋은 건데, 반대로 생각하면 제가 좋아하는 일도 있지만 꼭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일터에서 하는 일은 제가 꼭 해야 돼. 어린이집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그 꼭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거 뭐지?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하는데 꼭 해야 되는 일이 우선시 될 때, 이게 우선과 나중에 그거가 조금 불만족한 거? 뭐 이렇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장점은 여기 일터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여기서 풀 수 있고, 여기서 또 여기서 저 나름대로 힐링한 것을 일터에 가서 또 평화롭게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장점인 것 같아요. 거의 그 98년 그 IMF 시작되기 바로 전해에 저희 신랑이 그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회사에서 그 이제 여러 가지 압박감이 있으니까 회사 근처만 가면 가슴이 답답하다고 해서 과감하게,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할 정도면 정말 힘든가 보다 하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신랑은 그거예요. 자기가 그 회사를 그만두면 뭐를 해야 될까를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제과제빵 그 기술을 배워서 그거를 자격증을 따놨었거든요. 따놓는 상태였었고, 그런 상황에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한 건데, 제가 저희 신랑한테 얘기한 게, 저는 그때 학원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 맹모삼천지교라는 그 말은 뭐 제가 맹자 엄마까지는 될 수 없겠지만, 그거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서 교육적인 일을 조금 아이들한테 그러면 베이커리에서 하는 거랑 여기랑 이렇게 어린 뭐 학원이나 이런 걸 하는 거랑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의를 했고, 저희 신랑이 아, 좋겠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이제 한 중학교 정도 될 때까지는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저희 아이들이 28살, 26살이 됐어요. 근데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고, 사실은 사무실에 앉으면 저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해요. 안 싸우냐고. 근데 저희들은 각자 하는 일이 있고, 저희도 어린이집에서도 우리 신랑이 하는 일이랑 저랑 하는 일이 있고, 또 여기 미술음악학원에서도 제가 하는 일이 있고 신랑이 하는 일이 있어서 딱 그게 구분지어지고 도와주는 거지 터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제가 그 꿈 넘어 꿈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거가 뭐냐면 꿈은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가 어떤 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그걸 또 생각한 것을 실행에 옮기려고 마음을 먹고 그거를 하다 보면 꿈이 이루어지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 당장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짜장면을 먹고 싶다. 그럼 짜장면을 어떻게 먹지? 시켜 먹나? 내가 해 먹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 방법을 찾는 것을 꿈을 이룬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이 생각하고 마음 먹고 꿈을 이루고, 생각하고 마음 먹고 꿈을 이루다 보면 꿈 넘어 꿈이라는 게 있는데요. 저는 지금 그런 것들을 위해서 하고, 저한테 너는 꿈이 뭐니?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지금 나이가 55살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너는 무슨 또 꿈을 꾸니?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되게 많고 또 자잘하게 뭐 이렇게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서 작가 생활도 계속 하고 그림 생활도 계속 하고 싶고, 간간히 저희 신랑을 따라서 사진 생활도 하고 있고, 그리고 요즘에 또 하고 있는 일은 재봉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거, 꼭 해야 되는 거, 뭐 안 하고 싶은데 해야 되는 거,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 속에서 몰입하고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이 또 하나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어렸을 때도 제가 이렇게 끄적끄적해서 이렇게 옷 같은 거 그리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근데 그게 잘 여태까지는 잘 안 돼서 시간이 나면 돈이 없었고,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 돈과 시간이 있지만 또 열정이 안 생길 때도 있고, 뭐가 이렇게 막 안 맞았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껏 살았으니까 경제적인 것도 좀 생겼고, 그다음에 시간적인 것도 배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재봉도 배우면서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만족하는 거는 사실은 어제 그저께 명절 지나고 바로 저희 원을 졸업한 초등학교 5학년 친구가 아빠를 졸라서 어린이집에 오고 싶다 그래서 인사를 왔었어요. 그럴 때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또 하나는 길거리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한 대학교 간 친구의 엄마를 만났는데 그때 너무 잘 가르쳐줘서 고맙다고, 애가 너무너무 잘 자랐다, 예쁘게 잘 자랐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사실은 저희가 하는 일은 아주 어렸을 때 일인 거잖아요. 어렸을 때 아이들의 그런 생활을 담당하는 그것밖에 안 되는데, 그 이후에 그 아이가 대학교까지 클 때까지 했던 거는 엄마의 영향이 컸을 텐데에도 불구하고 어린이집에서 너무 잘 가르쳐줘서 아이가 바르고 공부도 잘하고 이것저것 너무나 행복해하면서 생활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뭐 미술음악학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건물이나 이게 경제적인 거가 따르잖아요. 이렇게 눈으로 보여지는 환경을 제 맘대로 얼른 얼른 잘해주고 싶은데 그것이 잘 안 될 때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대신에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거, 사랑이나 너는 태어난 게 너무 이 세상에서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아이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다음에 이 세상은 살아볼 만하다라는 그런 신뢰감 형성 같은 걸 때문에 그런 거를 위해서는 저희가 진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정말 내가 세상에 태어나길 잘했구나, 나는 선생님한테 사랑받는 존재구나 라는 거를 느끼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여기 보면 이게 우리 아이들이 아무렇게나 그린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거에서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이거를 통해서 만다라를 하게 됐는데요. 그 만다라를 하면서 이런 그림도 나오고, 여기 보면 이런 만다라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여기 보면 아이고, 이렇게 꽃이 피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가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아이들한테 어떤 걸 심어주냐에 따라서 아이는 이렇게 될 수 있고 저렇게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고 꼭 이거가 답이 아니라 이것도 답되고 저것도 답되고 그렇게도 답되고, 그래서 너도 맞고 너도 맞고 너도 맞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긍정적인 그런 것들을 제 마음속에 늘 생각하고 있고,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꿈을 그리고 희망을 노래하는 어린이가 행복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그 행복이라는 거에 되게 초점을 두고 있어요. 뭐냐면은 아이들이 행복하려면 사실은 부모님이 행복해야 되고요. 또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행복해야 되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행복하려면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 원장인 제가, 운영자가 행복해야지 선생님도 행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상 생활에 조금 행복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이 제가 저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내 마음이 편해지고 이제 운영을 잘 편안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도 행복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편안한 생활을 하면 우리 아이들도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느껴지는 거는 그렇게 하는 거, 제가 행복한 생활을 늘상 하는 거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줄탁동기라는 거, 제가 그 아래서 깨어나기 위한 그 작업을 저도 어떤 거에서 깨어나는 방법, 깨어나는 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위에서 쪼아주는 역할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